에이핑크 전 멤버 홍유경이 결혼을 발표했다. 에이핑크 전 멤버 홍유경이 결혼한다. 홍유경은 시월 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필 편지를 게재하며 토요일 결혼을 알렸다. 그녀는 저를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중요한 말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비교적 짧은 시간이었지만 나에게 변함없는 확신을 주고 남은 인생을 그 사람과 함께 보내고 싶게 만드는 사람을 만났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번 주 토요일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이어 조금 갑작스러운 소식일 수도 있다는 점은 이해한다. 나는 그것이 당신을 방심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생각에 긴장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저를 지켜봐 주시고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홍유경은 앞으로도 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주시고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는 평생 서로를 배려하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에이핑크 정은지는 결혼하고 나면 자주 만나자, 너무 예쁘다 라는 훈훈한 댓글로 축하를 전했다. 홍유경은 이천십일 년 에이핑크로 데뷔한 뒤 이천십삼 년 학업에 전념하기 위해 그룹을 탈퇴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최근 정은지와 사진을 공유하는 등 전 팀원들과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마침표 행복한 커플을 축하합니다.